그렇죠.
그렇습니다. 때렸습니다. 내야를 살짝 넘어 떨어집니다. 오늘 경기 SSG의 팀 두 번째 안타.
오!
잡아당겼습니다. 최정! 넘겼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KBO 최초의 500홈런. 20년 전 소년장사의 시작도 라이언킹을 넘어서는 순간도 우리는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누구도 넘을 수 없을 것 같았던 500홈런이라는 높은 벽을 최정이 무너뜨리고 담장 너머의 신세계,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순간을 마주합니다.
있어요.
자, 볼넷입니다. 그렇습니다. 때렸습니다. 투수 지났고 야수들이 겹쳐요. 1루 비어있어요. 주자 1루와 1루.
선수예요.
예. 끌어당겼고 오른쪽에 차! 2루 주자 3루로 홈으로 뜁니다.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리는 4번 타자 한유섬 3대3 동점 적시타. 한유섬의 적시타입니다.
상당히 좋아하는, 기뻐하는.
어떤 보면 최준우 선수의 올 시즌의 행보 그렇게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때려냈습니다. 2루수 잡지 못해요. 나를 빠져나갑니다. 주자 2명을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홈까지 들어온대요.
주자가 있을 때 더욱더 강해지는 타자 최준우의 적시타. 점수 5대3. 이제 이 경기는 SSG 랜더스 0점.
지워줘야 됩니다.
끌어당깁니다. 다시 한번 오른쪽 안타. 2루 주자 맥브룸이 3루를 지나 홈으로 뜁니다. 그리고 3루에서는 태그 아웃됩니다. 한 점을 더하는 SSG 6대3입니다.
하는 거구나.
오늘도
네. <laughs> 또 역사적인 날이니까요.
3루 땅볼 3루수가 잡아서 1루에 던졌습니다. 3아웃 경기 종료 6대3 SSG의 승리. NC 다이노스의 연승을 멈춰 세우면서 SSG가 3연승을 달립니다. 그리고 KBO는 최초의 500 홈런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물 뿌리려고요? 누구누구 뿌려요? 두 분만 뿌려요? 다요?
웬만해서 다 부르려고.
뭐 하시는데? 모르겠어요.
기다려, 기다려, 아직 아직.
쟤 정이 없어. 어? 우르르 들어가가지고. 그래 안 그래? 뭘 이걸 말을 해줘야 되는 거야? 정 없는 놈 새끼들. 아 근데 너가 오늘 아, 형, 돈. 돈이 더 중요해? 말리면 되지. 지금 뿌리면 안 돼?
샤워, 아 음료수 뭐야?
맛있어요?
아 진짜 명주. 와 진짜. 아니, 끝내기 제가 쳤어요. <laughs> 아야. 끝내기 쳐도 이렇게는 안 하겠어. 와 진짜. 올려요. 이거 영상 올려야 돼. 와.
김주 선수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아, 샤워 한번 했습니다. 샤워. 아우 진짜. 샤워 한번 했습니다. 샤워.
최정 선수한테 축하한다고 한마디만 해주세요.
정 선배님 진짜 500홈런 정말 축하드리고 다시 한번 느꼈지만 진짜 레전드신 것 같습니다. 참 멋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선배님 고마워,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변에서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 팬분들께서 응원 많이 해주셔서 복귀는 늦었지만 그래도 빨리 달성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분 좋고 많이 감사드립니다. 네, 작년에 기록 달성할 때 부산에서 달성했는데 좀 제 기억으로는 분위기도 별로 썰렁하고 실감이 안 났었는데 오늘 팬분들 앞에서 이렇게 달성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좀 짜릿했고 되게 행복했습니다. 제가 타격감이 계속 안 좋아가지고 홈런보다는 뭔가 좋은 결과를 좀 내고 싶었었는데 그래서 그거 따라다니다 보니까 이제 홈런에 대한 이런 스트레스는 안 받았고 어차피 하나 남은 거 언젠가 나오겠지라는 심정으로 계속 타석에 임했는데 그래도 오늘 달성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축하한다고 해줬고 후배들이 그래도 다 나와가지고 큰 축하를 해줘가지고 오늘 되게 일단은 이겨가지고 그 분위기 좋게 이렇게 축하받을 수 있게 돼서 오늘 좀 행복한 날입니다. 다음 목표는 없고요. <laughs> 그냥 이제 올 시즌처럼 이렇게 부상 때문에 개막전부터 못 나오고 이런 일이 좀 없게 몸 관리 더 철저히 할 거고 이제 야구 은퇴할 때까지 계속 좋은 성적 내면 또 통산 기록은 따라온 거기 때문에 통산 기록에 대해서 목표는 없고 그냥 한 시즌 한 시즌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늦게 복귀한 만큼 지금 팀이 좀 힘든데 게임이 더 많이 남았으니까 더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